<clears throat> 우리 부모나 이 교사들이, 교사님들이 제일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어, 후대를 볼 때 또 아이들을 볼 때, 아이들을 볼 때 이제 제일 고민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부모들의 이 기준 가지고 자녀들을 보는 거예요. 부모들의 기준이. 근데 이 기준이 틀려버리면은 이 자녀들이 이제 힘들게 되죠. 그리고 이 후대들에 대한 사실은 하나님의 계획을 봐야 되는데 사실은 자신의 계획도 잘 안 보이기 때문에 후대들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은 거의 볼 수 없다라고 보면 돼요. 근데 그걸 잘 인정을 안 하죠, 사람들은. 그래서 우리는 자꾸 뭘로 보냐면 아이들을 볼 때 얘네들의 장점, 단점 이거를 많이 보죠, 보면은. 근데 우리가 물론 교육을 해야 되니까 교육에 대한 부분에 좋은 습관들을 기르는 게 좋기도 해요. 맞긴 맞는 부분이거든요. 이 좋은 습관을 가져지는 거는 후대들에게도 그리고 자신에게도 도움이 되지만 반대로 얘기하면은 좋은 습관 갖는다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건 또 아니에요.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우리 베드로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하여서 기억해야 될 부분은 이들이 훌륭하고 안 훌륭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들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렸다는 게 그게 가장 복된 거라. 근데 보통 보면은 이게 자신은 그냥 이제 사역을 해봐도 똑똑한 사람들 사역하기 힘들거든요. 안 들어가요, 메시지가. 근데 또 누가 안 들어가냐면 또 안 배운 사람도 안 들어가. 그럼 중간 사람은 잘 들어가냐? 더 안, 또 어차피 안 들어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차피 말씀이 안 들어가. 그게 뭐냐면 사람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은 가장 큰 중요한 이 메시지를 못 알아듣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를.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 특징이, 특징이 뭐냐면은 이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과 함께 했다는 거예요. 이게 이 사람들의 가장 큰 인생이 변환되어지고 축복되고 바뀐 부분이라고. 그 사람들은 자꾸 우리가 착각할 수 있는 게, 아, 세상으로 애들 공부 많이 시켜야 되고, 그리고 열심히 살게 해야 되고, 이걸 많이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잘 누리게 만드는 게 이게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은 장점이 이게 오히려 걸림돌이 안 될 수 있다니까요. 의외로 이 뭐냐면 자기가 장점이라 생각하는 게 그게 걸림돌이 되게 많이 된다니까요. 예를 들면 이제 아, 결혼할 때, 아, 이 남편, 남자는 굉장히 자상하대. 내가 결혼하면 자상하게 갈고요.
<laughs> 미쳐버려요 그거. 그냥 소리 지르고 갈구는 게 난데, 어, 아 목사님 꼼꼼해요. 그거 단점이기도 한데 자기 일에는 꼼꼼해야 돼서 꼼꼼해야 되고 안 꼼꼼해야 되고 안 꼼꼼해야 되는데 어느 쪽으로 치우친 게 굉장히 큰 문제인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게, 아이들 후대들 키울 때 우리의 기준 때문에 얘네들을 자꾸 정의를 하면 안 된다고요. 얘네들이 단점이고 장점이고 간에 하나님이 뭔가 준비하게 하신다라고 생각을 해야죠. 그리고 그 이 뭐냐면은 이 삶의 어려움이나 이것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라고 느껴야죠. 아니, 친구 하나가 굉장히 어려움을 자꾸 당하더라고. 자기가 이제 뭐 주식을 해서 날리고 뭐 하고 날리고. 어, 내가 잘 됐다 그러지. 너 그 날린 거 때문에 예수님 믿어라. 안 믿는데 아직도 막 힘들게 살아. 어, 돈이 부산도 많이 받았는데도 그렇기도 하고 공부도 꽤 잘했는데도 뭐 되는 게 없어. 그거 내가 어떻게 느끼냐면은, 아휴 저렇게 좀 괜찮은 애인데 예수님과 함께하는 비밀 누리면은 참 쓰임 받을 텐데, 걔의 단점은 이걸 이게 단점인 거야. 하나님 못 만난 게. 어, 우리의 단점과 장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하면은 힘이 생긴다니까요. 능력이 생기고. 그래서 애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게 그거예요. 공부 안 하는 애들한테, 야, 너 막 게임, 게임 많이 하는 게 아니야. 어, 저기 게임 많이 하거든. 게임 많이 하는 게 아니야. 네가 아직 하고 싶은 걸 못 찾았을 뿐이야. 찾으면 하라 그래도 안 해. 우리 교회 집사님이 그분들인데, 아, 그분 게임 열심히 하거든요. 요즘 게임 안 한대. 왜? 하고 싶은 거 찾았거든. 어, 연락이 그것만 하고 있대. <laughs> 그렇지요. 그런 게 아니죠. 여러분 속으면 안 돼요. 이 예수님과 함께 해야 그 다음에 이 말씀에 은혜 받고 힘을 얻어야 이거를 인도받는다니까요. 인도받. 그래서 오히려 애들 공부하기 싫어하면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괜찮다 그래요. 하지 말라 그래. 그냥 안 할 거라도 하지 마라. 왜? 다른 거 해라. 다른 거. 그러니까 공부 안 한다고 딴 거 다 안 할 필요는 없잖아요. 공부 안 하지만 다른 거 해라. 요즘 이게 한국 사람들 제일 힘들어하는 게 자녀들과 싸우는 주제가 이거야. 어, 오히려 그런 애들은 돈을 자꾸 모아다가 애들 데리고 같이 자꾸 해외로 여행을 가시라. 이 청년쯤 됐, 대학생이나 좀 됐을 때 애들 데리고 전 세계를 자꾸 여행을 가자고.
그리고 하고 싶은 거 막 찾아보라고. 네가 전 세계 다니면서. 유튜브에 들어가면은 캐나다에서 이렇게 트럭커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트럭커. 트럭커 뭔지 알죠? 운전하는 거잖아요. 그 캐나다 얼마나 넓어요. 그리고 캐나다에서 이제 미국 왔다 갔다 하고 그러거든요. 그 트럭커 해가지고. 그 돈 잘 벌거든. 근데 굉장히 힘들어. 나 깜짝 놀란 건 한번 보다가 이 비가 오면은 바로 오면서 추운 지방이니까 얼어버리는 거야. 빙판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사고 나면 이제 죽는 경우도 많고, 심지어는 그 로키산맥 같은 거 넘어갈 때 그때 눈이 와가지고 넘어져가지고 사고 난 것도 보니까 사람이 발견이 안 돼요. 한 일주일 있다가 발견돼. 왜냐면 차들이 안 다니니까, 트럭만 좀 다니는 길이니까. 근데 굉장히 위험인 부담이 있는데 우리나라 뭐 이렇게 군인 출신인 거야. 군복 입고 그거 하고 있더라고. 예, 둘 키우면서 그 유튜브로 해서 부스도 입도 하고, 그리고 자기 저거 <laughs> 트럭 일도 하고, 어, 그거 막 보여준다고 해요. 내가 그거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아, 우리나라에서는 뭐 트럭 운전한다면 사람 참 하찮게 보는데, 내 친구도 수도권 대학 나와가지고 트럭 하고 있는데, 어, 행복은 제일 행복하게 <laughs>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예. 그 애들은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애들은 마누라 가르치지. <laughs> 너는 그러니까 나는 여덟 시면 자야 돼. <laughs> 일하러 가야 되니까. 퇴근은 그러니까 네 시면 퇴근하지. <laughs> 야, 그것도 괜찮네. 내 친구는 핸드폰 한번 열었는데 핸드폰이 그거 걔는 십몇만 원짜리 쓰는 거예요. 핸드폰은. 야, 너는 뭐 이렇게 마셨나? 야, 내가 어렸을 때부터 학교 다닐 때도요, 책에다가 이렇게 쭉 책장 넘기잖아요. 그럼 거기에 만화책을 한 장씩 그려. 그럼 뭐 하냐면은 우리 스트리트 파이터 그 오락이 있는데 장풍 쏘고 워리겐 하는 거, 그거를 돌리면서 그걸 그리고 있어. 맨날 그것만 해, 고등학교 때. 그래가지고 억지로 엄마 아빠가 학원을 보내가지고 졸업을 해가지고 수원대 건축학과 나왔단 말이에요. 그 아무 상관없이 그, 그, 그 큰아빠가 자기 건축학과, 건축 그 사무실 하는데 그거 때리치고, 그거 때리치고 자영업 하다가 그거 때리치고, 지금은 뭐 하냐? 열심히 오락하고 있대. <laughs> 유치원 원장 하는데 그 원장 그거를 사억 오천 주고 인수를 받은 거예요. 사억 오천 주고. 원래 그 사람이 세 개를 그 도서실을 하고 있었다는 거야. 또 다른 사업 할까 해가지고 그거를 정리하고 이제 얘한테 넘긴 거야. 여기 아파트 사는데 이거를 팔아가지고 올인시킨 거야, 이거를. 이거를 인수받아서 했네. 그래가지고 야, 코로나인데 어떠냐. 잘 돼. <laughs> 경기 안 좋으면 어떡하냐. 더 부흥돼.
경기 안 좋으면 사람들이 자격증 많이 따라오잖아요. 더 잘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백 명이 넘게 들어간대. 그렇게 얘기해 주더라고요. 고정 좌석이 있고 그 다음에 메뚜기처럼 왔다 갔다 하는 좌석이 있고 시간대별로 하는 게 있고, 그래서 가격이 다 다르대 이게. 근데 좋은 게 메뚜기가 좋다네요. 왜냐면은 빈자리 이게 한 삼십 칸 정도는 메뚜기들이 앉아있는 자리, 고정 자리가 아니라, 그러면 이게 삼십 명이 아니라 사십 명, 오십 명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야. 어, 이거 <laughs> 나한테 가르쳐주면서 이거를 입지를 잘 골라야 된다는 거야. 그럼 이거 너 언제 출근하냐? 그러니까 한 오후 밥 먹고 출근했다가 저녁 먹으러 들어온다는 거야. 그럼 뭐 하냐? 게임하고 있대. 어, 근데 돈 잘 벌어. 한 많이 나오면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나오고, 적게 보면은 천오백 이상 나오고. 그 저거 갖고 이거 사 년 정도 갚으면은 사, 오 년 갚으면 다 계산 끝났다는 거야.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우리는 막연하게 뭘 열심히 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어느 상황에 있느냐, 어떤 기회를 잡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게 많다고요. 근데 우리는 우리 아이들한테 뭘 얘기하냐면은 통상적인 우리가 직장 생활하는 그거를 많이 가르친다고요. 근데 아까 얘기했던 이 친구들 얘기하는 거는 이거는 얘네들은 기회에 따라 옮겨 다니는 메뚜기 같은 애들인 거예요. 기회가 되면은 그 직업 언제든지 때려치고 새로운 걸 할 수 있는 애들이야. 근데 자기는 뭐 하냐면은 매일 출퇴근하기 싫어가지고 그걸 찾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부인이 기도를 많이 하거든요. 너는 부인의 덕을 얻는 것 같다. 교회는 가냐 그러니까 그 아버님, 장로님 임직받을 때 한번 갔다는 거예요. 야, 자주 가라. 그래도 현금하는 건 막는 건 아닌 것 같아. 근데 중요한 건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 손에 붙잡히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여기서 이거 생각하다가 이거 생각하다가 많은 걸 놓치게 된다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이 분명히 시간표 되면은 문을 열어주신다고요. 시간표. 하나님 시간표 열어주시는데 이게 뭔지 모르니까 기본적인 건 하긴 하는데 중요한 건 우리가 아이들 인생을 책임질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지듯이 아이들 인생 책임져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제일 걱정하는 건 뭐냐면은 요 장점 단점 때문에 아이들한테 굉장히 뭐냐면은 이게 상처를 줘요. 애들이 자꾸 부모들이. 어, 얘는 이것도 못하고 이것도 못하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해. 어, 근데 상처 줄 게 아니라 뭐냐면은 자꾸 축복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듯이 그냥 사랑해줘야 돼. 그래서 제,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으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생명을 거는 거라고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주신 이유는 축복하고 사랑하라고.
그러면 이 보면서 또 아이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게 도와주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라고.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설교할 때랑 우리 애들이랑 같이 있을 때랑 다르다고요. 설교할 때는 뭐 단점도 얘기해야 되고 뭐 얘기해야 되잖아요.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 애들한테 얘기할 때는, 우리 애들한테는 계속 이것만 해. 그리고 뭐 하냐면은 이걸 얘기한다고요. 어, 하나님, 나, 아빠 너 사랑한다. 어, 어 뭐냐면은, 그리고 하나님 너네 크게 쓸 거라고. 그러면은 얘네들이 자기의 이 축복을 찾아간다고요. 하나님의 응답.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는, 아니 걔네들은 거의 불신자돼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염려, 불신앙, 뭐냐면은 걱정, 거기에 얽매여 있으니까 오히려 더 못해. 어, 훨씬 더 사단에게 속는다니까요. 아니 걔네들은 그냥 겁이 없어. 야, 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냐 그러니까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지 그러면서 내지르는데, 성도들은 뭐, 뭐 따질 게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사실은 따지다가 아무것도 못해. 어, 실수를 해도 괜찮은데 실수하지 말라고 가르친다고 교회에서도. 어, 실수하는 게 아니 실수 안 하는 게 좋은데 실수하면 빨리 일어나면 되지 뭐 그거 가지고 큰 의미가 있나 라고 생각을 해야죠. 그래서 우리는 자녀들한테 제일 중요한 교육은 뭐냐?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도망갔잖아요. 그때 이건 물어보잖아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주를 사랑하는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러니까 그때서야 주는 것이 이거를 주는데 이게 뭐냐면은 사명이라고. 여러분 자녀들한테 자꾸 뭐 하냐면은 사랑을 준 다음에 사명이 전달돼야 되는데 사명을 계속 전달해요. 그러면 뭐가 되냐면은 굉장히 냉랭해져요. 어, 뭐냐면 굉장히 힘이 없는 애들로 바뀌어. 왜냐, 이게 어려운 거거든. 예수님께서 사명을 줄 때도 보면은 삼 년 동안은 거의 예수님이 같이 축제처럼 데리고 다니고 노셨다 그래요. 그 예수님께 제자, 뭐 바리새인들이 뭐냐면은 음식을 탐하는 자라 그랬고, 그리고 뭐냐면 막 밀가 먹고 막 이렇게 이해했다니까요. 근데 삼 년이 십자가 지시기 전쯤 해가지고 그때부터 사명을 가르쳐요. 근데 교회에서는 설교를 하다 보니까 사랑한다는 말 가지고는 표현하기 많이 힘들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목회하는 이유도 하나님 목회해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는 게 아니라 성도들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가정도 사랑하게 되고. 그러면은 사명은 따라오는 거라고요. 아이들도 사랑해줘야 돼.
어, 학교로 가는 것도 우리 아들이 그래. 할머니 보고 할머니 걱정이 있대. 우리 주원이가 학교를 가가지고 잘 안 다니면 어떻게 하니? 그래서 할머니가 네가 잘 안 가잖아. 네가 걱정이 된다고. 그러니까 엄마도 그 얘기해. <laughs> 나도 걱정이야. <laughs> 지 걱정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그 얘기 듣고 야, 늦게 가면 늦게 가면 되지. <laughs> 이게 뭐 그게 그거 아니야. 주원이 잘 다니는데. 그러니까 <laughs> 뭐냐면은 지가 더 잘 알아. 이거는 지가 더 잘한다니까요. 근데 사랑받고 학교에서 선생님이 자기 사랑해준다 그러면은 잘 인도받아. 그래서 학교 유치원 선생님이 그러더래요. 야, 유치원 선생님이 너 보고 귀엽다 그러지 않아? 그러니까 어, 선생님이 일찍 오래. <laughs> 일찍, 일찍 오래. 그래. 그럼 일찍 가야겠네. 봐, 선생님이 널 얼마나 관심 가지고. 니 안 오면 학교가 재미가 없어. 그래서 애들이 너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학교 가자. 그래. 늦게 늦게 가서 밥 먹고 와. <laughs> 밥 먹고 와. 내가 아, 괜찮다. <laughs> 내더라. 뭐 지 아빠 닮았겠지. <laughs> 원래 그냥 뭐 어쩌겠냐. 근데 나중에 되면 이게 바뀌어요. 이게 사명이 생기면은 뻘떡 일어나서 가진다고요. 이게 깔아줘야 될 거, 이걸 깔아줘야 돼요. 성경에서도 보면 계속 얘기하는 게 사랑한다는 거고, 사랑해가지고 깨달으라고 노예로 보낸 거고, 또 하나님께서 가서 또 사랑하다 구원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성경이 사실은 러브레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붙잡으면은 이게, 이게 인도받아지죠. 이게 할 수 있는 거는 이게 사람의 힘으로 안, 건, 안 되는 거니까 하나님께서 이걸 주신다 약속하시잖아요. 권능을 주신다. 그래서 여러분이 힘 가지고 하면 힘들어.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사랑으로 힘을 얻어가지고 사명에 인도받는 거. 이 사명이 무거울수록 여기 이걸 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사는 게 힘들어요. 그럴수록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러면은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신다. 여러분 자녀들한테 하나 꽉 왜 낳냐? 애들을 사랑해서 낳고 사랑해 주려고 낳고 어 그거에서 낳지. 애들 낳아가지고 노후를 책임지고 니네가 내 노후를 책임져라 <laughs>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유 애들 힘들어. 어 세상 사는 곳 학교 가도 전투야. 어 거기서도 경쟁해야 되고 그러거든요. 근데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해 하면은 그 경쟁하는 거에 부담을 이겨내기도 하고 하기 싫은 것도 이렇게 넘어서기도 한다. 여러분 사랑으로 후대들 키우는 귀한 부모 되시고 교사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베드로가 인생이 바뀌어서 전도자로 세워진 것처럼 하나님, 우리 후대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부모를 통하여서 교사를 통하여서 깨닫고 체험하게 하여 주시며 주님이 주시는 참된 이 축복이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의 비밀을 누리는 우리 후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